올해 노벨 물리학상과 화학상을 에이아이 전문가들이 수상하며 에이아이가 산업을 넘어 기초과학에서도 큰 성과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구글 딥마인드의 데미스 허사비스 씨이오와 존 점퍼 디렉터가 알파폴드 개발로 단백질 구조 예측의 혁신을 일으켰습니다. 이 기술은 수년이 걸리던 단백질 구조 분석을 몇 시간 내로 단축시키며 과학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베이커 교수 역시 에이아이를 활용한 단백질 설계로 신약 개발에 기여하며 노벨 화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로 인해 에이아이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렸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기준금리 결정을 앞두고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오십 원대로 상승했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는 약화된 반면 한국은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지면서 달러 가치가 상승한 영향입니다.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와 미국 대선 등의 요인으로 당분간 환율 변동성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시장에서는 한국은행이 이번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삼 분기 어닝쇼크의 여파로 일 년 일곱 개월 만에 주가가 육만 원 아래로 떨어지며 오만 전자로 주저앉았습니다. 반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다른 반도체주는 강세를 보였으나 삼성전자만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했습니다. 삼 분기 실적은 매출 칠십구조 원, 영업이익 구조 천억 원으로 시장 기대치를 크게 밑돌았고 이로 인해 성장 잠재력에 대한 우려가 확산되며 주가 하락의 주요 원인이 되었습니다.